주님, 저희가 우리의 기도를 드리기 전에 교회의 기도를 먼저 드리나이다. 주여, 주의 몸된 교회가 예수의 피로 사셨으니 세워지게 하소서. 음부의 권세가 견딜 수 없는 주의 몸된 교회가 이 땅에, 이 죄악 세상에 주님이 거하실 수 있는 처소가 되게 하소서. 저희가 주께 듣겠나이다. 주의 말씀을, 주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기다리나이다. 당신을 기다리나이다. 저희가 주께 말하기 전에 주로부터 듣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2장입니다. 로마서 2장 1절을 읽고자 합니다. 먼저 로마서 1장 끝에 32절부터 28절부터 읽고 2장 1절까지 읽고자 합니다. 로마서 1장 28절부터 읽겠습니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그들만 행할 뿐이 아니라 또한 이런 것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아멘. 오늘 이 로마서 2장 1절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앞에 나오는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이 로마서 2장 1절은 그러므로는 그 앞에 1장 28절부터의 이야기가 연결됩니다. 28절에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두기를 싫어할 수 있습니다. 카인은 하나님을 알아요. 그러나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습니다. 오늘날 카인처럼 하나님을 직접 알 수 있는 사람들, 카인은 아담으로 통하여 직접 알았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카인처럼 알고 음성으로 대화를 해도 카인은 대화이잖아요, 하나님과. 그래도 하나님 두기를 싫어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었다는 거예요. 상실한 마음대로 버려두고 합당치 못한 일을 하는 내용이 자세하게 여러 가지 죄악들, 시기와 살인과 분쟁, 그 중에 수군수군하는 것도 있어요. 자세하게 나와 있죠. 이 모든 것들이 주님께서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 버려둔 상태라는 거예요. 그런 일을 행하는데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하다고, 사형, 죽음에 해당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읽은 모든 죄가 죽음에 해당되는 일이에요. 주님 앞에서는 모든 죄가 죽음에 이르는 죄예요. 그런데 이렇게 말한 다음에 2장 1절에 이어져서 그러므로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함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라. 그것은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저는 어저께 특이한 꿈을 꾸게 됐어요. 어제 읽은 대로 지불 불가라는 큰 글자로 이상한 단어죠. 지불 불가. 그 이야기는 제가 감옥에 가게 되는데 그 감옥에 풀려나기 위해서 돈을 지불해야 되는데 전혀 지불할 수 없는 금액이었어요. 저는 감옥에서 전혀 나올 수가 없겠구나. 그 충격, 그 절망 속에서 깨어나게 됐어요. 제가 지불할 수가 없구나. 그 충격 속에 지불 불가 이런 단어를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어제 설교한 내용이 그 1만 달란트를 용서를 해 주었는데 100데나리온을 용서하지 않은 자에 대해서 읽었잖아요. 그런데 어저께 지불 불가라고 하는 그걸 보면서 이 로마서 2장 1절도 동시에 떠올랐어요. 뭐냐면 1만 달란트를 용서받을 수 없는 상황이었잖아요. 그때 임금이 말했습니다. 임금이 말하기를 다 갚으라. 네가 다 갚기 전에 네 몸과 네 아내와 네 자식과 네가 가진 모든 것을 다 갚아라. 불가능하죠. 그런데 그가 말합니다. 내가 다 갚겠습니다. 라고 말해요. 이렇게 말하는 그를 불쌍히 여겼어요. 그런데 그가 겨우 100데나리온을 자기가 갚을 수 있는 그거를 갖다가 용서해 주지 못했잖아요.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한 자, 주기도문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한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이것이 그게 원래 헬라어 원어가 빚을 탕감한다는 단어잖아요. 그 말은 주기도문이에요. 주기도문에 나오는 단어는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를 용서한 것 같이 우리의 빚을 탕감하여 주옵시고, 이게 우리가 늘 하는 주기도문에 나오는 실제 단어예요. 이것이 오늘 아침에 어저께 읽은 말씀이죠. 그런데 이 말씀이 들어오면서 1만 달란트를 용서를 받은 자가 100데나리온을 용서해 주지 않아서 주님께 용서받지 못하는 상태. 어제 얼마나 당황했는지 몰라요. 어제 새벽 기도를 마치고선 그래서 제 자신을 보고 놀란 거죠. 저 같은 이 죄인 목사가 세상에 제 속에요. 제가 다른 사람들, 제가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아주 아주 많은 거예요. 이게 제 상태더라고요. 제가 주님께 용서를 받은 자라고 믿으면서요, 제가 제 속에 용서를 못하는 거예요. 특히 교회를 떠난 사람들에 대해서, 그들에 대해서 기도하지만은 전혀 복음이 없이 복음 앞에 설 수 있는 기회인데요. 저는 회개한 사람을 정말 본 적 없습니다. 조그만 문제 앞에서도 자존심으로 나가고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드러나지면 나갑니다. 예수님보다 당연히 자기 가족을 훨씬 더 사랑하고 예수님보다 당연하게 재물을 훨씬 더 의지하고 사랑하는 자들, 그것이 이제서야 복음 앞에서 드러날 기회가 되면은요, 드러날 때 다 떠납니다. 복음은 빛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복음은 광채입니다. 그런데 그 빛 앞에서 평생 회개한다고 하지만 사실은요, 내가 생각하는 죄를 자각을 해요. 아, 이것이 죄인지 우리 양심이 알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죄 알게 되는 죄, 어떤 때는 이기지도 못하는 죄, 이기지도 못하고 반복돼서 습관되는 죄, 이런 수많은 죄 속에서도 있잖아요. 자기 자신은 그거 외에는, 내가 인식하는 죄 외에는요, 사람들이 자기 자신은 선하다고 여기는 것을 저는 이제 정면으로 보게 됩니다. 이것은 복음 때문입니다. 입으로는 말해요. 죽을 죄인이라고요. 그러나 실제로는요, 내가 인식하는 죄, 심지어는 내가 이기지 못하는 죄가 있어도요, 내가 이기지 못해서 그렇지, 이기지 못하니까 나 자신은요, 선하다고 여겨요. 그러면은 죄를 이기지 못하는 나를 만드신 주님이 잘못한 거예요. 끝까지 우리의 뿌리에 내려가면은 우리는 잘못한 게 없는 거예요. 우리를 이렇게 만든 건 하나님인 거고 잘못한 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이 우리의 마음속에 뿌리까지 우리가 어떤 자인지가 복음의 빛 앞에서 드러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분명히 큰 죄를 용서받았다고 믿는다고 하면서, 여러분, 제가 지금 말하는 죄가 살인죄, 간음죄 수준이 아니에요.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나단 선지자 앞에서 다윗 왕이 깨달은 것은요, 자기가 우리아를 죽인 살인죄, 그리고 밧세바를 취한 간음죄, 이 두 가지만을 회개한 게 아니에요. 그에게 비친 것은 나단 선지자에 맡긴 주님의 대언의 말씀 앞에서 자기가 깨달은 것은요, 모든 것이 죄인 거예요. 예레미야가 깨달은 대로 만물보다 첫 번째가 거짓되고 그 다음이 부패한 것, 이것은 incurable이에요. 치료가 불가능한, 전적 타락이라는 단어예요. 치료가 불가능한, 이것이 레위기 13장에 나오는 문둥병자의 상황을 다윗이 깨달은 거예요. 자기가 지은 특정 죄만 말하고, 다윗은 그때 이미 시편을 쓴 사람이에요. 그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사람이고 주님의 전을 사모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는 주님 보시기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문둥병자인 거예요. 그래서 그는 자신의 전 존재가 이렇게 말해요. 우슬초로 나를 정케 하소서. 그리하면 눈같이 눈보다 더 희게 되리이다 라고 고백하게 된 거예요. 우슬초로 정케 하소서가 먼저예요. 왜 이 말하냐면 오늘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요, 먼저 들어야 될 것을 듣지 못하고 우리는 이걸 들어요. 우리의 모든 죄는 예수의 피로 씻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 기쁘죠. 근데 베드로가 전했을 때는요, 다들 마음이 찔렸습니다. 오순절이 기쁜 명절이었는데 마음이 찔렸어요. 왜냐하면 50일 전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 그리스도. 그거에 대해서 찔리지 않았어요, 다들. 다만 50일 전에 저 예수가 저렇게 십자가에 죽었구나. 근데 말한 거예요. 너희가 죽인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그리스도를 삼으셨느니라. 그들은 찔렸어요. 오순절의 기쁨도 없어졌어요. 찔렸습니다. 저는 어제 지불 불가라는 단어 앞에서요. 아, 예수님이 다 지불했잖아. 그게 아니라요. 예수님이 이미 다 내 모든 죄에 대해서 지불했잖아. 이것이 아니라요. 제가 주인이었기 때문에 들어오는 이 절망, 내가 지불할 수가 없구나. 난 여기서 이 감옥에서 영원히 나올 수가 없구나. 이 충격이 제게 왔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피값 앞에서 우리가 먼저 깨달아야 될 것은요. 내가 주인인 사람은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지불할 수 없고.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피 흘림이 없이는 용서가 없어요. 이 찔림이 없이 지금은 우리 모든 죄가 용서를 받았다는 기쁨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내 모든 죄는 주님께 용서를 받았다고 하면서 저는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제가 만약에 내가 지은 모든 죄를 용서를 정말로 받았다면 다른 사람들을 용서해야만 하는 것, 그리고 하잖아요. 근데 그 얘기에 마태복음 19장이 어제 읽은 말씀이 어떻게 1만 달란트를 용서를 받았다는 사람이 어떻게 다른 사람을 100데나리온을 용서하지 않을 수가 있을까? 이 모순과 함께 이 악, 1만 달란트의 내 모든 죄는 용서를 받았다고 믿으면서 겨우 100데나리온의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지 않는 자, 여기에 대해서요. 동시에 어제는 설교 못했지만 그래서 오늘 이어서 읽은 로마서 2장 1절이요. 저는 이걸 정말 오랫동안 몰랐어요. 로마서 2장 1절 읽을 때마다 왜 갑자기 이 말이 나올까? 산상수훈처럼 이랬어요. 갑자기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치 못할 것은, 핑계할 수 없다는 것은 회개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회개하지 않은 자에 대해서 그 회개하지 않은 자의 증거가 이거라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어제에 이어서 오늘 이 로마서 2장 1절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1만 달란트, 내 모든 죄가 용서받았다고 믿으려고 한다고 하지만 100데나리온을 준 사람에 대한 다른 죄를 용서하지 못하는 것. 저 자신의 성향을 어렸을 때부터 보면 비판적이었어요. 먼저 순종하는 타입이 아니에요. 비판 좋아하고 그런 추리소설처럼 탐정소설 좋아하고 잡아내는 것. 은사 중에서는 영분별의 은사를 제일 좋아하고, 이 모든 게 먼저 회개하여 순종하는 사람이 되지 못하고 저 자신의 살아온 대가를 이제는 보고 있습니다. 왜 이 말하냐면 용서받지 못한 사람은 다른 사람도 용서하지 못한다는 걸 알게 됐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모든 죄를 용서를 받았다고 하면서 내가 용서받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합니다. 논리적으로 제가 이 두 가지를 합해서 어떻게 설교하려고 두 가지를 나눴습니다. 분명한 것은 어제 집을 불가라는 그 절망, 이 감정이 이 철컹, 내가 지은 모든 죄에 대해서 나는 갚을 수가 없구나 평생. 거기에 이어서 여러분, 우리 속에 내가 용서받은 일, 용서받았다면 용서할 수 있는 일로 이 복음이 흘러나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설교가 저 자신을 변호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기 위하여 쓰이지 않게 하시고 이것을 주 앞에 살피나이다. 십자가 앞에 벌거벗음을 당한 못 박히신 예수를 알게 하시며 그 예수 앞에서만 이 말씀들이 쓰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